가게 계약금 천만 원만 받고 저는 사기꾼이 됐습니다. 믿음으로 시작했던 거래가 계약서 한 장 없이 진행되면서 결국 고소와 소송으로 이어졌습니다. 가게를 정리하려고 광고까지 내고 있었던 저는 하루빨리 새 인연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오래된 후배에게서 한 통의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누나, 내가 아는 지인들이 많으니까 대신 알아봐 줄게요. 그 말에 처음엔 너무 고마웠습니다. 며칠 뒤 그는 다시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사실은 제가 직접 이 가게를 인수하고 싶어요. 그런데 지금은 자금이 턱없이 부족해요. 가지고 있는 주식이 많이 떨어져서 지금 매도하면 손해가 크니 오르면 그때 매도해서 잔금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니 선 운영을 허락해 주시고 로열티라 생각하고 한 달에 조금씩이라도 갚아나가게 해주세요. 가게 문 닫고 있는 것보다 장사라도 시작하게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처음엔 생각해보겠다고 말했지만 다시 간절히 부탁하는 전화를 받고 사정이 딱해 보여 결국 허락했습니다. 계약금 천만 원을 받고 레시피, 레시피, 식자재 거래처까지 제가 쌓아온 모든 무형자산을 다 알려줬죠. 하지만 운영을 시작하지도 않은 상태에서 그는 갑자기 태도를 바꾸며 여러 가지 핑계를 다 대더니 나중에는 이건 대리운영이었다고 주장하며 돌연 계약금 천만 원도 돌려달라고 했습니다. 저를 사기 혐의로 고소했습니다. 심지어 육백만 원을 돌려받고도 남은 사백만 원 때문에 저를 상대로 소송을 걸었고 수시로 전화를 걸어 빨리 돈 안 주면 고소하겠다. 아님 이자라도 줘라. 심지어 식자재 값까지 요구하는 발언을 하며 업무를 방해했습니다. 결국 이 사건은 믿음을 저버리고 계약을 뒤집은 사람과 정당한 계약을 지키려 한 사람의 싸움이 되었고 지금도 법정에서 다투고 있습니다. 이 사례가 던지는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계약서 한 장 없이 믿음만으로 시작한 거래는 결국 당신을 법정으로 끌고 갈 수 있습니다. 사백만 원 때문에 신뢰와 배신으로 끝난 인연 이 사건. 당신이라면 어떻게 대응하시겠습니까?